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미래나노텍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미래나노텍 지금 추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저점 대비가지고 고점까지 무려 몇 퍼센트나 올랐습니까? 찍어서 보시자면, 자, 대략적으로 지금 81% 거의 더블이 올랐다라는 거죠. 이런 미래나노텍이 오른 이유와 그러한 근거를 가지고 만들어낸 차트의 움직임, 흐름, 수급까지 전부 다 분석해보고 그렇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우리가 추가 매수 타이밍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나노텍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자, 미래나노텍 모두가 알다시피 리튬 관련 항상 대장주로 치고 올라가는 끼가 너무나도 좋은 종목인데요. 지금 탄산 리튬 가격이 최근에 이제 바닥을 잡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서서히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뉴스 잠깐 보시자면, 자, 이런 뉴스 나오고 있거든요. 자, 중순 키로당 지금 86.5위안 정도였는데 이제 올라가지고 89.5 거의 90위안까지 지금 올라갔다는 거죠. 자, 조그만 반등인데 무슨 의미냐라고 하고 있는데, 자, 그동안 이런 약반등이라도 기대를 많이 했는데, 자, 여러 가지 수익성 악화, 그리고 중국 정부의 기본적인 친환경 문제로 인한 압박, 플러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급을 줄이지 않는 그런 행태 때문에 계속해서 떨어졌었는데 중국 정부 쪽에서도 이제 공급을 줄이려고 한다는 거죠. 왜? 환경 문제도 환경 문제거니와 남아도는 탄산 리튬 관련해서 폐기물 처리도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을 줄이기 시작했다. 생산을 줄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자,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떤 분께서 이런 말씀 하시겠죠. 야, 단가가 오르는데 그게 실제 가격하고 우리 매출하고 연관이 있어? 라고 하신다면 업계의 직접 수익성과 연결이 있어요. 왜? 양극재 판매 단가는요, 기본적으로 원재료를 매입한 시점보다 판매할 때 가격이 오르면 같이 판매가도 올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런 원자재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 당연히 판매가도 올라갈 것이고, 판매가가 올라가게 되면 영업이익 또한 같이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당연히 주가 또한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선순환의 구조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 그러한 이유 때문에 올랐는데 중요한 건 이러한 재료 삼아서 올렸는데 지금 오른 폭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즉 찐상승 중에 하나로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어떻습니까? 최근까지 하락 추세가 이어져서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심지어 여기는 졸졸졸졸 흐르면서 많은 분들, 많은 투자자들을 좀 애태우기도 했었죠. 그러고 있다가 지금 위쪽으로 반등, 저가권에서 어마어마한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싹 다 잡아먹어주고 돌고래가 밑에서 수염치다가 확 튀어오르듯이 이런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 확 치고 올라줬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눌리는가 싶더니 바로 어마어마한 상승 또다시 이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자세하게 보신다면 장기 이동평균선 2년선도 깔고 가고 있고요. 자, 바로 1년선까지 터치해주면서 위쪽까지 올라가준 다음에 매물대 소화해주고 밑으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눌림목만 잘 잡는다면 어마어마한 추가 상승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한번 같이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오늘 고가권에서 지금 음봉 만들고 떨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쪽에서 30만 주나 긁어 모았다. 전일 대비해서 지금 외국인 11만 주, 기관 쪽 4만 주 긁어 모았는데 오늘 나간 수량이 얼마다? 2만 주, 16만 주밖에 안 된다. 기관 쪽에서 좀 많이 팔다 보니까 고점에서 이런 투매 나온 건데요. 이 물량들 지금 개인 쪽에서 그대로 받았고, 그죠? 그리고 외 물량이 아직 빠져나가지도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수급이 아직도 살아있다라는 거죠. 이 수급이 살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변동성 줄 수밖에 없을 텐데요. 더군다나 전반적으로 지금 상반기 때 리튬 관련된 모든 주식들이 한 번쯤 오를 거라 예상이 되고 있어요. 지금 테슬라도 지금 저점에서 반등을 시작했고요. 자, 에코프로비엠 지금 코스피로 이전 상장하는 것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올랐고요. 그죠?
이에 발맞춰서 미래나노텍도 다시 한번 바닥 잡고 올라가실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작정 이런 데 추격 매수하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기본적으로 이렇게 투자자들을 좀 가지고 놀 줄 아는 굉장히 운전을 잘하는 끼가 좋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나치게 위 고점에 따라 붙는다 싶으면 확 밀어버리죠. 그리고 따라 붙는다 싶으면 또 밀어버린단 말이죠. 자, 우리가 이거 알고 있다 하더라도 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계좌에 마이너스 30%씩 찍히는 거 눈에 보게 되면 손절할 수밖에 없는데, 역시나 손절하고 나면 또다시 올라가는 그런 악순환 반복하게 되니까 오히려 우리가 눌렸을 때 사놓으면 자연스럽게 수익 30%씩은 기본으로 주는 너무나 고마운 종목이니까 무조건 눌렸을 때, 우리가 눌렸을 때 잘 잡아가지고 이번에 다가오는 3월달에 큰 수익 전부 다 보셔야 될 텐데요. 제가 그러한 세력의 기본적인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